과태료가 만만치 않습니다. 첫 번째 위반했을 때는 10만원, 두 번째는 20만원, 세 번째는 30만원으로 금액이 올라가는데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쓰레기 봉투에서 이것을 빼셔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의 첫째 아들입니다. 지난번 일반 쓰레기에 이것 넣으면 안 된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추가할 내용이 있어서 긴급 속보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2023년부터 본격적으로 바뀌는 부분입니다. 당장 오늘부터라도 쓰레기 봉투에서 이것을 빼셔야 하는데요. 빼시지 않으면 1회 위반 10만원에서 최대 3회 위반 시 30만원까지 금액을 올린다고 합니다. 몰라도 가차없이 자비 없이 과태료 대상이 되니까요. 과태료 폭탄을 피하시려면 오늘 영상 필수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의 걱정마엄빠 시작합니다. 쓰레기 봉투에 넣지 말아야 할 이것은 바로 페트병이었습니다. 페트병? 당연히 쓰레기 봉투에 안 넣는 분들이 많았지만 의외로 귀찮아서 쓰레기 봉투에 구겨서 넣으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혹은 플라스틱 재활용 수거함에 넣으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요. 이거 모두 틀렸습니다. 쓰레기 봉투에도 플라스틱 재활용 수거함 모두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관련해서 잠깐 구독자님의 사연을 듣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대구에 사는 55세 주부입니다. 저는 단독주택에 살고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쓰레기 봉지에 이것저것 넣지 말라는 영상이 많았지만 저는 단독주택에 사는지라 재활용 분리가 어려워서 쓰레기 봉투에 일괄 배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따로 과태료를 문 적은 없습니다. 과태료 부과되는 것 정말 사실인가요?
우리 엄빠님의 사연을 들어봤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걱정마엄빠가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2022년까지는 사실 우리 엄빠님처럼 과태료를 물 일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2023년부터는 다릅니다. 이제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1년의 계도기간이 지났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의 경우 2021년 12월 25일부터 분리배출이 의무화가 되었는데요. 단독주택의 경우 일부 지역에서는 아직 계도기간이 있었습니다. 기사를 하나 볼게요. 대구신문의 22년도 8월의 기사인데요. 계도기간 1년이 오는 12월 25일에 종료한다는 내용입니다. 어느 정도 여러 지역에서도 계도와 홍보가 되었다고 판단하고 내년부터는 좀 더 단속에 힘을 실을 것 같다는 전망입니다. 또 과태료가 만만치 않습니다. 첫 번째 위반했을 때는 10만원, 두 번째는 20만원, 세 번째는 30만원으로 금액이 올라가는데요. 전국 지자체마다 조례를 어떻게 정하는지에 따라 금액이나 부과 방법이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현재까지는 아까 소개해드린 금액과 거의 일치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국 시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춘천 사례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춘천에서는 12월 한파 속에서도 쓰레기 봉지를 까서 영수증을 찾는 불법 투기 집중 단속이 있었습니다. 시장님까지 나서서 단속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벌써 12월부터 단속 활동을 시작하는 걸 보니까 아마 내년에는 단속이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우리 엄빠님께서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배출 방법을 익히셔서 꼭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페트병은 도대체 어떻게 버려야 하는 걸까요? 아까 쓰레기 봉투도 플라스틱 재활용 수거함에도 버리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플라스틱 재활용 수거함도 안 된다는 건 의외죠. 지금부터 정확하게 버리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페트병 안에 있는 내용물을 모두 비우시고요. 그 다음 라벨을 제거하십니다. 부피를 줄이기 위해 페트병을 압축하신 다음에 투명 페트병 전용 수거함에 버리셔야 합니다. 여기서 일반 플라스틱과 투명 페트병은 분리하여 배출된다는 점 꼭 참고하셔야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여러분들 라면 봉지 이거 접어서 종량제 봉투에 함께 버리시는 분들도 참 많으실 텐데요. 이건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년부터 단속할 때는 페트병뿐만 아니라 다른 배출 부분들까지도 함께 강화할 예정이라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2023년부터 변경될 종량제 쓰레기 재활용품 배출 관련하여 말씀드렸는데요. 내가 어디에서 단속될지 모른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과태료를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엄빠님들께 필요한 정보 알기 쉽게 전달해드리는 걱정마엄빠가 되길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